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이고요. 네, 클로봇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한 번 더 강한 밑꼬리를 달면서 내려왔는데요. 정확하게 보시면은 지지 라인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연출이 됐었고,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 고점자리 있죠, 여러분들. 이만 이천삼백 원에서는 어쨌든 간에 물량 털은 흔적이 전혀 없다고 여러분들께 여러 번 강조드렸습니다. 현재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앞전에 상승이 나왔을 때 나왔던 거래량보다 더 절반도 안 되는 거래량이 연출된 걸 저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고점에서는요 세력 이탈이 없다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현재 보시면 어쨌든 간에 일봉상 엘리엇 파동의 사 파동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는 마지막 이 오 파동의 타점, 즉 매수가 자리와 매도가 자리 제가 한 번 더 여러분께 잡아드리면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을 여러분께 설명드릴 테니까요. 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는요, 네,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영상 뒷부분에는요, 우리 또 구독자 이벤트를 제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클로봇 같은 경우 여러분들 현재 얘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네, 신규 상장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제가 여러분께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때가 일 파동이 나왔다 설명드렸고, 일 파동, 이 파동입니다. 이 파동 보시면은 거의 눌리지 않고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삼 파동을 만들어줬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현재 사 파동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뭐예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 어떻게 된다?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고 그 다음에 A, B, C가 나오면서 이렇게 파동이 마무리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뭐예요? 우리 현재 마지막 파동인 오 파동이 남아있는 겁니다. 자, 일단 어쨌든 오 파동 같은 경우에 다들 아시겠죠? 어떻게 됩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고점 라인을 한 번 더 돌파하는 그림이 나온다고 여러분께 여러 번 설명드렸었고, 현재 어쨌든 로봇주에 강한 수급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현재 클로봇 또한 저희가 반드시 이런 눌림자리에서는 물량을 잡아가야 될 종목이라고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거기다가 저희가 분봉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때요? 분봉 보시면, 자, 분봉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제 고점 자리, 네, 이만 이천삼백 원짜리, 자, 여기가 고점에서 나왔던 거래량인데, 앞전에 보세요, 여러분들. 앞전에 이렇게 저항 라인들 뚫기 위해서 올라왔었던 자리들보다 뭐예요? 거래량이 안 나왔던 거 우리가 한눈으로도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 뭐예요? 현재 세력들이 위에서 물량 안 털었다는 증거고, 현재 주가가 내려오면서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주가가 내려오면서도 거래량이 연출이 됐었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서 뭐 했다? 한 번 더 매집하는 그림들 또한 한 번 더 연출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지는 물량을 받고 나머지 물량 털고 털고 나간 흔적이 아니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매집이 이루어진 거예요. 매집이, 여러분들.
매집을 일 차, 이 차 이뤄진다면 더 누르면서 매집의 삼 차 그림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이 만 육천삼백 원이라는 이 주가 근처에서 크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새로 이탈했다. 그럼 뭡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 자리는 뭐예요? 강하게 이탈하는 그림이 나왔었겠죠, 여러분들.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한번 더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부분이고, 이 만 육천삼백 원짜리 보세요, 여러분들. 앞전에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터졌었던 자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만 육천삼백 원짜리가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형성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이런 내용들과 이 보고서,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리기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클로봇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내 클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현재 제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께 소통방 안에서 제가 다 한 번 더 네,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어쨌든 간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설명란 있죠. 설명란 안에 있는 소통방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 신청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내 클 그리고 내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클로봇에 대한 확실한 대응과 그 다음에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까지 제가 다 문자로 네, 전송해드릴 겁니다. 자, 거기다 제가 이번에 단타 종목으로 현재 복리 효과 이벤트 또한 같이 한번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벤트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제가 복리효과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 중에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많은 분들 다 한 번에 해드릴 순 없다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딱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제가 한정해서 여러분께 만들어드린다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복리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꼭 한 번씩은 참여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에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 현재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데 있어서 이게 일 개월 만에 되나요? 라는 질문들이 가끔씩 들어오는데, 이건 제가 분명히 아니라고 여러분께 설명드렸죠. 최소 육 개월은 바라보면서 저희가 달려가야 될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건 뭐야, 우리가 최소 육 개월은 바라봐셔야 된다 라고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어쨌든 이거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 한 번 더 백 퍼센트 무료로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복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당장에 클로봇 여러분들 현재 우리가 수급도 보시면은 외인들 같은 경우는 현재 최근에 물량을 매도하는 물량 나왔지만 뭐예요, 최근에 들어왔었던 물량 비교해서 뭐야, 아직도 남아있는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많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외인들 어찌든 간에 물량, 우리 고점에서 많이 산 물량이 아니라 저점에서 많이 사놨기 때문에 현재 위치는 어찌든 간에 외인들이 전혀 걱정할 평단은 아닐 겁니다. 대신에 우리 뭐가 있습니까? 우리도 지금 자리에서는 충분히 분할 매수하기에는 무서운 타점들이 절대 아니에요. 말씀드렸죠. 일, 이, 삼, 사, 오가 나온다. 자, 이거 우리가 피보나치로 계산해봤을 때 우리가 이 매도가 완벽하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면서 지금부터라도 클로봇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우리 유튜브 설명란 안에 있는 스톡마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 신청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그냥 문자나 아니면 그냥 제이스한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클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을 하나 준비했다 설명드렸죠. 네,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네, 클로봇 화이팅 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초대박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 한번 슈팅 줄 때는 진짜로 거하게 주는 타입이 있는데요. 과거 비슷한 종목으로 뭐가 있었다? 네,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이 덕성이 과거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그림이 연출됐었는데요. 물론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다는 소리는 아니겠지만은 후발주로 충분한 수익 주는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된 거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건요, 절대로 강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 다음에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딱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주가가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만큼 지금부터라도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은 마무리할 건데요. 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보다 우리 같이 초대박 종목으로도 많은 수익 내면서 우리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과 이 초대박 종목으로 우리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제이스와 함께하면서 많은 수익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다같이 소통방에서 네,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